안녕하세요. 써니콩입니다. 오늘은 얼갈이를 한번 지져보겠습니다. 얼갈이 된장 넣고 한번 지져보겠습니다. 우선 물을 한 3리터를 받아가지고 또 좀 소개해 드릴 게 있어요. 이렇게 전기품에서 나온 남해안 디포리 해물 다시팩이라는 게 있어요. 그런데 너무 진짜 편리하게 뭐 이런 제품이 요즘에 많이 나오긴 하는데 이걸 넣고 이렇게 투명하게 보이는데 뭐가 들었냐면은 다시마, 새우, 디포리, 멸치 그렇게 들어있는 것 같아요. 뜯어볼까요? 뜯으면 귀찮으니까 그냥 물에 담궈서 좀 울켜 보겠습니다. 이거를 국물을 내고 나서 이 물에 들어가니까 다 정확하게 보이네. 이렇게 멸치 같은 게 굉장히 깨끗하게 손질이 돼 있어요. 다른 제품도 제가 한번 먹어봤거든요. 근데 그거는 좀 지저분했어요. 이거는 지금 멸치도 다 손질이 돼 있고 아주 깔끔하게 국물을 내고, 그러면 다시 이제 얼갈이 지짐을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멸치 지금 다시가 이제 펄펄 끓고 있어요. 그런데 저는 이거 빼내지 않고 그냥 조금 더 같이 계시게 하게 할 거예요. 그러면은 우선 이제 제가 이 얼갈이를 저희 강서점에 가면 아믹 매장이 있어요. 그 밑에 식품점이 또 있는데 때론 가면 엄청 싸게 팔 때가 있어요. 그래갖고 이게 한 단에 1,000원씩 팔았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속에 거는 열무하고 얼갈이 속하고 해서 열무 물김치, 열무 얼갈이 물김치를 담고 겉잎을 이제 이 킨 냄비에다가 웍에다가 소금을 넣고 이제 삶아낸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거 하고 제가 이제 만든 된장이에요. 좀 이번에는 실패 안 하고 잘 된 것 같아요. 그리고 시간은 더 해놓고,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것은 이제 이 안에 파 한 뿌리하고 붉은 고추 2개, 파란 매운 고추를 집어넣었어요. 그리고 이제 이 얼갈이를 다 넣겠어요. 많이 해야지 이거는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속걸로 해서 김치 담고 겉에 건 다 삶았어요. 자, 그래가지고 한 손으로 사진을 혼자 찍으면서 하니까 되게 좀 그렇긴 해요.
이소미 선수입니다.
자, 이렇게 넣고 된장을 2스푼 넣겠어요. 된장이 맛있어요, 아주. 옛날 된장, 묵은 된장이 짜서 거기에다가 좀 다시 담은 메주하고 다 합쳐서 섞어가지고 이제 숙성시키고, 이제 고춧가루도 듬뿍 한 스푼 넣겠어요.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매실도 한 스푼 넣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역시 손맛이 있어야 돼, 이거는. 그래가지고 된장 담은 그릇도 한번 닦아내고, 쪼물락 쪼물락. 너무 짜면은 밥에 걸쳐서 먹기가 그럴 것 같아요. 그냥 묻혀놓기만 해도 엄청 먹음직스러워. 이렇게 놓고 이제 냄비에 뚜껑을 열고 이제 얼갈이 무친 거를 다 넣겠습니다. 맛있겠다. 구수한 냄새가 막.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수분 현상 날 때까지 해서 이제 나와갖고 이제 불을 줄여서 한 20분 이제 푹 끓여주겠어요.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
이제 거의 이 우거지가 이제 얼갈이 우거지가 이제 여들여들해졌어요. 이렇게 쭉쭉 찢어져요. 그래서 이제 밥에다 얹어서 먹으면 돼요. 그러면 이제 불을 끄고 20분에서 이제 지금 계속 불을 한 6단에서 계속 끓였어요. 부글부글부글. 그러면은 정말 많이 해놨기 때문에 오늘 1인분. 사실 고추는 먹을 수가 없어. 색깔로 좀. 아, 맛있겠죠? 쭉 걸쳐서. 이렇게 오늘 얼갈이 우거지 지짐이라고 할 수도 있고 우거지 탕이라고 할 수도, 하여튼 우거지를 푹 구웠어요. 즐거운 저녁입니다. 이걸로 또 맛있는 저녁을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써니콩이었습니다.